국민의힘이 21일 대구 동대구역 앞에서 야당 탄압 독재 정치 국민규탄대회를 열었습니다. 이는 2020년 1월 광화문 광장 집회 이후 5년 8개월 만에 열린 장외 집회입니다. 장동혁 대표와 송언석 원내대표 등 당 지도부와 소속 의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당은 7만 명 이상이 모였다고 밝혔습니다. 신동욱 최고위원은 저 민주당 놈들이 여러분을 한 달 한시에 묻어버린다고 해서 여러분이 안전하신지 확인하러 왔다고 말했습니다. 김민수 최고위원은 이재명을 대통령이라 부르지 않는다며 12개 혐의, 5개 재판, 유죄 취지 파기환송 재판만 속개되면 당선 무효 아니냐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. 현장에서는 윤석열 전 대통령의 석방을 촉구하는 현수막과 ST업 타이스다를 깃발을 흔드는 참석자들의 모습이 목격됐습니다. 당은 규탄대회를 마친 뒤 국민의힘으로 자유민주주의 수호하자가 적힌 대형 현수막을 펼치는 레드웨이브 퍼포먼스를 벌였습니다.